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5번 그 날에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6절, 18절, 19절, 23절, 24절에 각각 그 날에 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그 날은 19장 1절의 그 날일 것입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빠르게 임하시는 그 날이었습니다. 첫 번째 그 날은 16절과 17절입니다. 출애굽을 앞두고 강한 팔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고 애굽을 심판하셨습니다. 다시 그 팔로 애굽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유다라는 이름만 들어도 무서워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팔을 드셨습니다. 아수르, 바벨론을 포함 애굽도 그렇게 심판하시기 위해서 팔을 걷어붙이셨습니다. 이사야 14장 23절에 또 내가 그 도성 바벨론을 고슴도치의 거처가 되게 하고 물웅덩이로 만들며 멸망의 빗자루로 말끔히 쓸어버리겠다. 14장 25절에 아시리아 사람들을 으스뜨리고, 14장 26절에 주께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다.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는데 누가 그의 팔을 막겠느냐. 그 강한 팔로 애굽에 임하시니 애굽은 무서움과 두려움으로 겁 많은 여인처럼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그 날은 심판 이후에 미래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16절 17절이 그 날은 두려운 날이었습니다. 18절 이후에 그 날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의 혼잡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이 가나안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만 섬기기로 충성을 맹세할 것으로 말씀합니다. 그 날이 오면 하나의 언어, 한 분 주님을 섬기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2절부터는 세 번째 그 날입니다. 제단과 돌기둥을 세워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애굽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징표와 증거가 세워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애굽인이 기도하면 구원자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그림들은 마치 솔로몬 성전이 헌당될 때를 상상하게 합니다. 애굽인들이 주님을 올바로 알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서원을 하게 됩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 모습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지만 낫게 하시고 고치시고 간구를 들으십니다. 23절에 네 번째 그날입니다. 애굽과 아시리아가 계속해서 적대적으로 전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는 서로 큰 길로 서로 왕래를 하면서 이렇게 적대적인 관계에서 평화적 그런 관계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 애굽과 아시리아가 함께 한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패권을 두고 적대적이고 전쟁을 했던 애굽과 아시리아가 이제 여호와를 중심으로 평화적 공존을 하게 됩니다. 24절부터 다섯 번째 그 날입니다. 24절과 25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복입니다. 그 날이 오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하나같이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 세상 모든 나라에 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아시리아가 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 나라들의 수식어를 보십시오. 나의 백성 애굽, 나의 손으로 지은 앗수르, 나의 소유 이스라엘입니다. 놀라운 역전입니다. 강한 팔로 애굽에 임하시고 앗수르에 임하시고 그들의 열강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던 주님께서 그날에 나의 소유, 나의 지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라고 애굽이라고 앗수르라고 부르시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 다른 세상 나라들의 복의 통로로 그들을 사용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섯 번째 그날에 임하는 그 내용들을 보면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떠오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을 것이라고 너를 복의 통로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마치 애굽과 이스라엘과 앗수르에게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날에 임할 복과 은혜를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손으로 지음받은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늘 시민들입니다. 예수님의 피로서 하나님과 화목되고 이웃들과 화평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미래의 그날에 임할 그런 일이 이미 우리는 이미 그런 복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복의 통로로 부름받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받은 자의 감사와 찬송으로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